꿈의 세계는 현실과 동떨어진 신비의 세계가 가득 차 있기도 하고 전혀 생각지도 그리고 보지도 못한 것들과 조상과 세상을 떠난 부모, 형제, 친구 등 온갖 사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들에는 우리들의 미래나 운세 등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어 꿈풀이를 바르게 해야 하고 꿈을 아끼고 소중히 해야 자신에게 행운이 찾아들 것입니다. 복권 당첨 꿈을 꾸는 그날까지 꿈은 계속됩니다. 알몸으로 누워있는 여자 방에 남자가 들어가는 꿈은 여자가 꾸는 꿈이라면 남자가 보고 싶거나 남자를 그리워할 때 꾸는 꿈입니다. 만약 남자가 꾸었다면 남자가 그리워하는 여자 또한 그리워하고 있다는 예고의 꿈입니다. 남의 몸에 할퀸 흉터가 있는 것을 본 꿈은 경제적으로 손해를 입을 수 있고 주위의 사람이 자신을 모함하는 음모를 꾸미는 꿈으로 흉몽입니다. 아내나 애인의 몸에 할퀸 흉터가 있는 꿈은 자신의 배우자나 사랑하는 이를 의심하게 될 꿈입니다. 알몸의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꿈은 건강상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며 지병을 앓고 있던 사람이 이런 꿈을 꾸었다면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벌거벗은 아내나 연인의 몸을 본 꿈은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겨 배우자 중 한 명이 외도할지 모르며 연인 사이에서는 냉각기를 갖게 될 꿈입니다. 딴 여자의 알몸을 본 꿈은 금전적으로 이득을 보거나 만사가 술술 풀리게 될 길몽입니다. 남자가 알몸으로 서 있는 것을 본 꿈은 좋은 일이 생기거나 기쁜 일이 있습니다. 흔히 돼지 꿈을 꾸면 복권을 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꿈을 꾸고 복권에 당첨된 사례들을 살펴본 결과 돼지 꿈이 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 조상꿈, 불, 뱀, 시체 순이었습니다. 복권 당첨 꿈을 꾸는 그날까지 꿈은 계속됩니다.